사슴절 말씀 읽기 8일 차 마태복음 21장. 그들이 예루살렘에 기꺼이 가까이 가서 강남산 배 밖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메인 나기와 나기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불어 내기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고든 주가 쓰시게 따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룰, 이루려 하시니라 일렀으되 시온달에게 이르기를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낙이 곧 멍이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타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낙이와 낙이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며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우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기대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기대펴고 앞에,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후산나 사윗의 자손이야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이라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설에 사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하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 도다 하시니라. 매일과 전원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옴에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이런 어린 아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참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하멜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배단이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도, 들어오실 때에 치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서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그 무화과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이 여겨 이르되 무화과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게께서 대답하이르시되. 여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있고 의심하지 않냐면 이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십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 때 대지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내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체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 이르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수이다 하였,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 아들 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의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니우차 믿지 아니하였도다. 다른 한 길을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집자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쳐권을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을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상속. 자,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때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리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마이미아마 된 것이요. 우리 논의 기이하도다함을 읽어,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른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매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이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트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 말씀하시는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알이었더라 22장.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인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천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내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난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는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약한 악한 자나 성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 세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야 어째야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원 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퍼 울며 이를 갈게 되, 되리라 하니라 창험을 받은 자는 만많에 택함을 입은 자는 적은이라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의 말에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의 해로타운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와 우리가 아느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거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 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이루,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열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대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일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 즉 가일사의 것은 가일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리라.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을 되 사람이 만들 자식이 없으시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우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는데 마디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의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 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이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거로 오해하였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안에 가고, 시집도 안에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하신데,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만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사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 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우리가 듣고 그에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볼 때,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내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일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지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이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23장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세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자, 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자 고하 나니 곧그경문들를 넓게 하여 옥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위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무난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인 이신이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화 있을 진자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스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냐? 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 진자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스인들이여 너희는 교인하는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 진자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재단이냐 그러므로 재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하미하니라화 있을 진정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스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양과 근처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바 정의 와 긍휼과 믿음은 버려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맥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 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하는도다. 음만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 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흐칠한 무덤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화 있을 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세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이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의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 하였으리라, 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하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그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덜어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박고그 그 중에서 덜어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기라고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 성정과 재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가의 아들 사가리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다. 이것이 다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이루살레마, 이루살레마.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마 되, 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어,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